쉽지 않은데? 재지 않고요. 나 진짜 그러면 영어로 한번 해겠어라고 딱 정하니까 이거를 정한 이후에는 그럼 어떻게 할까를 생각했지 이게 이래서 어렵다, 힘들다는 생각을 안 해요.
내 탓하는 태도로 전환한다고 해서 와, 내가 진짜 잘못했어 뭐 이런 좌절을 하시라는 게 아니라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삶에 대한 태도, 그 다음에 사회에 대한 태도, 일에 대한 태도를 이렇게 나눴거든요. 그 각자 중에서 조금 더 이제 대표적인 사람을 모았습니다. 일단 이거 하나씩 좀 살펴볼게요. 삶에 대해서는 친구가 이제 헤이든 원이라는 친구예요. 이 친구인데 외국에 가서 영어를 배워본 적이 없는 친구였어요. 무명 배우였는데 한국에서 이제 오디션을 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오디션 길이 딱 막힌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차피 이럴 바에는 뭔가 해보자.
그렇지.
목표를 뭘 세웠냐면 헐리우드 오디션을 보겠다 세운 거예요. 영어를 못하는 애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이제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고 이제 전화 영어인가를 했다고 하죠. 한마디도 못 알아듣겠더래요. <laughs> 네, 워킹홀리데이를 가고 싶은데 코로나여서 못 가게 돼서 이 친구가 발상의 전환을 한 거예요.
코로나여서 못 갔죠.
한국에 있는 외국인이 운영하는 피자집에 알바로 간 거예요. 거기는 손님들도 주로 외국분들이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님이 오면 얘가 먼저 가서 hey yo 하면서 말을 계속 건 거죠. 또 이제 그렇게 하니까 교포인 줄 알고 사람들이 영어를 막 쓰잖아요. 그런데 얘가 못 알아들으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러면서 또 본색을 드러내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 6개월간에 엄청 하드 트레이닝을 했다고 그러죠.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예.
그리고 오디션을 드디어 이제 헐리우드에서 보러 갔는데 가서 이제 아, 멀리서 오느라고 수고하셨어요 그랬더니 예, 저 한국에서 왔습니다. 그랬더니 깜짝 놀란 거예요, 감독이. 아, 당연히 저기 LA 쪽이나 이런 데서 온 줄 알았는데 그 감독이 너무 감동을 해가지고 사실 외국에 나가려면 비자가 필요하잖아요. 거기서 이제 영화를 찍고 하려면. 그래서 O-1 비자라는 게 되게 어려운데 O-1 비자를 바로 딸 수 있게 해준 거예요, 이 친구한테.
스폰을 해준 거죠.
그쵸.
힘들게. 드라마 시리즈인데 아직 개봉은 안 했어요. OTT에서 지금 하는데 그 시리즈의 주인공을 맡고요. 그리고 간 김에 단편 영화 오디션도 있어가지고 영화 오디션 돼가지고 거기서 또 영화도 찍고 영어를 한마디도 못했고 실제로 영어를 외국 가서 배운 것도 아닌 친구가 그 영어로 오디션을 해서 합격까지 하고 교포 역할 같은 거 이제 맡기 시작을 한 거죠. 저희가 이 친구를 통해서 하려고 하는 얘기는 그겁니다. 나는 영어를 못해. 그러면 내가 헐리우드에서 오디션을 본다라는 꿈을 꾸려면은 뭘 해야 될까? 이게 가능할까? 라고 재지 않았다는 거죠. 쉽지 않은데? 재지 않고요. 나 진짜 그럼 영어로 한번 해겠어라고 딱 정하니까 이거를 정한 이후에는 그럼 어떻게 할까를 생각했지 이게 이래서 어렵다, 힘들다는 생각을 안 해요. 헐리우드 오디션도 루트가 있었던 게 아니에요. 유튜브 뒤져보니까 헐리우드 오디션에서 설명해주는 한국 사람을 찾은 거예요. 거기 보낸 거죠. DM을 보내가지고 나 한국에서 이런 거 준비하는데 이런 거 좀 알려줘.
근데 그 친구랑 같이 얘기하면서 준비에 도움을 많이 받았대요. 저희도 이제 얼마 전에 그 라디오, 지금 라디오 시대 이런 데 나가고 했는데 제일 많이 받는 질문 중에 그러면 성공한 사람들의 태도 중에 정말 하나, 딱 하나, 모든 사람들이 비슷하게 가진 태도 뭐가 있습니까?
네.
이걸 물어보시거든요. 그랬을 때 항상 얘기하는 게
우리는 보통 이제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는데 그걸 문제라고 인식하지 않아요.
고통, 어려움이란 개념이 없어요.
어렵다. 와, 나한테 너무 힘든 일이 생겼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빨간 토끼에 출연했던 모든 분들의 공통점이에요.
그거를 어떻게 풀어가느냐의 차이는 있죠. 차분히 풀어가는 사람이 있고 그냥 열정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 그런 차이는 있어도요.
네.
예, 이게 어려워, 힘들어 그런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저희가 또 이제 책에서 보면은 남 탓하는 태도에서 내 탓하는 태도로 전환을 하자라는 얘기가 있는데, 음식점을 했었어요. 제가 태국 음식점을 했었는데 이제 그 가게를 문을 닫게 되면서 너무나도 다른 사람들이 원망스러운 거예요. 터가 정말 좋은 터다라고 얘기해 주신 부동산 아줌마부터 해가지고 진짜 스노볼 효과처럼 막 눈덩이처럼 정말 다른 사람에 대한 그 원망이 가득해갖고 그렇게 지냈는데, 우리 친구들, 우리 그 CEO분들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모든 게 제 잘못이 있더라고요.
네. 빨간 토끼 친구들. 네.
내 탓하는 태도로 전환한다고 해서 와, 내가 진짜 잘못했어 뭐 이런 좌절을 하시라는 게 아니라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되짚어 봤더니 제 스스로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나는 연예인이니까 가게를 열면은 어느 정도 사람들이 와서 장사가 잘 될 거야 라는 생각만으로 열었지, 이 음식을 내가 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어떻게 제공하고 어떤 느낌의 가게를 만들어서 누구에게 어떤 즐거움을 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저는 아, 내가 가게가 잘 안 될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쯤 되면 빨간 토끼 유튜브는 김진수 갱생 프로그램 아닌가요?
그렇죠.
<laughs> 근데 사실 이렇게 동업을 해보면 걔네들 탓이 맞긴 맞아요.
네.
네. 문제가 그거예요. 100% 걔네 탓만 하면 나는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우, 쟤네는 진짜 나쁘지만 쟤네를 다시 내 생에 안 만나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고, 그 다음에 내가 다시 뭘 할 때 그럼 난 뭘 해야 돼? 제가 90% 잘못했는데 10% 잘못한 게 있거든요. 야, 그래, 내가 요건 잘못했으니 요거를 고치자라고 하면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생기는 거예요. 내 탓이 나를 스스로 부정적인 걸 찾는 게 아니라 다음에 개선할 점을 찾는 거죠.
네. 맞아요.
일의 태도는 주인이 아닌데 주인의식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 그걸 얘기하는 게 비즈니스를 하시거나 그랬을 때 주인의식이 안 생긴단 말이에요. 그럼 직원들한테 어떻게 주인의식을 심어줄까 이런 생각을 하시거든요. 절대 안 돼요. 주인이 아니니까. 내가 일을 할 때도요. 사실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하기는 어렵죠. 그럼 열심히 일할 유인이 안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무슨 방법이 없을까라고 했는데, 아, 이분은 진짜 그러니까 주인이 아닌데 주인처럼 일한 겁니다.
해커스에서 이제 저 친구가 거의 신입사원 때 회사 그 게시판에다가 거기다 올린 거예요, 글을. 우리 군인들이 해커스로 공부를 했으면 어떨까요? 이렇게 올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거기 사장님이 답변을 해주시는데 실현 불가능입니다. 끝.
해커스 사장님이 그 뜻은 좋으나 이건 실현 불가능해 라고 게시판에 답을 그렇게 올렸어요.
해커스 사장님이. 네. 네. 아니 이게 왜 불가능하지? 하면서 자기가 한번 해본 거예요. 국방부 콜센터에 전화를 했어요. 여긴 해커스인데 저희가 영어를 한번 우리 국군 장병분들 배우게 학습을 좀 해드리게 하고 싶다. 어떠냐? 그 국방부 콜센터 직원이 그걸 알 수는 없잖아요. 자기가 할 수 있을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러면 일단 좀 기다려 보시라. 제가 한번 알아보겠다 하고 전화를 끊었대요. 2달 후에 육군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하자고. 그러면서 육군과 해커스가 체결을 한 거예요. 근데 이틀 뒤에 해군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리고 공군에서 연락이 오고, 그리고 일주일 뒤에 한미사령부에서 연락이 와갖고 전군이 다 공부를 할 수 있게.
사장님도 아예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 그거 안 되는 거야 라고 했는데 이분은 해본 거고.
네.
그리고 사실은 여기서 더 중요한 건 그 콜센터 직원이 대단하지 않아요?
네. 아, 그러니까.
콜센터 직원 주제.
그분이 주인의식이야.
그러니까 <laughs> 맞다 맞다.
사실은 그분을 찾아야 돼, 우리는.
그분이 진짜다. 네. 사장보다 더 사장처럼 군 거예요. 그러니까 사장 입장에서 진짜 인재야. 제가 물어봤어요. 뭘 더 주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왜 이렇게 주인처럼 일하냐? 그랬더니 근데 내가 어차피 일할 바에는 내 마음에 흡족하게 일하는 게 좋지 않냐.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을 가져간다라는 개념은 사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직원이요. 근데 주인의식이 어디서 생기냐면 이 커리어는 내 거예요. 이분께서 나온 지 되게 오래됐는데 하재욱 그러면 아, 이거예요. 이 커리어랑 이 사람이 한 일은 남아있거든요. 내가 이 회사의 인프라를 이용해서 뭘 해낼 거야. 적어도 이 커리어는 내가 한 거야. 라고 가져오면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에서 인정을 받아서 결과적으로는 그게 눈덩이처럼 커지더라고요. 근데 이분 할 때 지금 이 화면이 왜 나오는지 궁금하실 텐데 이거는 조금 다른 거지만 하여튼 뭐 생각나면 그냥 해보는 측면에서는 똑같다라는 건데요. 이 친구가 그 시중에서 파는 고무보트 있죠.
아.
이 고무보트를 가지고 한강을 건널 수 있을까가 궁금했대요. 그걸 물어봤대요. 이 한강 관리하는 그 사람한테 건널 수 있냐고 했더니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무보트 사가지고 건넌 거죠, 실제로. 이런 식으로 뭔가 생각나면 바로바로 하는 거. 저도 사실 예전부터 알아가지고 이 친구한테 영향을 받은 건 우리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아, 거기 무슨 출판사 사람한테 그럼 나중에 얘기 좀 해주세요. 그러면 잠깐만요 하면서 바로 전화를 걸어요. 지금 얘기해 보시죠 라고 하면서 바로바로 어떤 것들을 처리하는데 아니 왜 이렇게까지 해? 그러면 나중에 하면 어차피 까먹으니까. 그거는 저도 영향을 받아서 지금도 뭐 일이 있으면 바로바로 하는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저 얼마 전에 그 지금 라디오 시대 갔는데 그 시청자 물어오는 거 뭐라고 그러죠? 하여튼 시청자들이 게시판에 올렸거든요. 알바인데 시간이 너무 안 간다는 거예요. 아주 지겨워 죽겠다는 거야. 되게 당연하잖아요.
그치.
<laughs> 그렇죠. 네, 당연한데 이 시간을 어떻게 빨리 갈 수 있게 하나요? 사실은 이 친구는 주인의식이 너무 없거든요. 근데 주인의식을 어떻게 가져야 되느냐? 그러니까 지금은 카페 알바를 하지만 언젠간 이 사람이 카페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내가 언젠가 카페를 할 거야. 지금 내가 와서 이걸 배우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요. 그 모든 하나하나 것들을 다 내가 봐야 되거든요. 그럼 시간이 되게 금방 가요. 5년 있다가 될지 10년 있다가 될지 모르겠지만 내가 나중에 이걸 써먹을 거다라고 생각해서 내가 배우는 거야. 돈 받으면서 배우는 거야 생각하면 사실 이 시간이 굉장히 귀중한데 그렇지 않고 아 더럽게 안 가네 이러고 있으니까 시간도 안 가고 나중에 실제로 카페 하려고 보면 나는 카페 알바를 했는데 모르는 거예요. 마감을 어떻게 하는지 청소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거죠. 아, 이게 내 커리어의 주인이 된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은 되게 시간들을 소중하게 쓸 수 있지 않나. 지금 여러분한테 한 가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저는 사실은 GPT generation 책도 썼고 나름 전문가로서 좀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되게 안일하게 생각해요. AI가 그런다 하더라도 사람으로서의 어떤 human touch, 인간적인 감각 이런 걸 가지고 충분히 우리가 경쟁력이 있을 것이다. 써보니까 챗GPT 별거 아니야. 아직 사람한테 안 돼. 되게 재밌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AI한테 팬케이크 그려달라고 그래요. 1달러짜리, 10달러짜리, 100달러짜리 팬케이크 그려달라고 하는데 와, 이 정도면 사람의 감정까지 이해하는 거 아닌가? 라는 결과물이 나오는 그런 그 화면이에요. 한번 보세요.
AI에게 팬케이크를 그려달라는 남성.
Make a $1 pancake.
AI가 잘못 이해합니다.
No, like a pancake worth $1. <laughs> Okay.
이제야 제대로 된 팬케이크를 보여주는데
Make a $10 pancake. Okay, it's a $10 pancake. Those look kind of fluffy. $100 pancake. Damn, that's caviar?
점점 더 비싼 팬케이크를 그려달라는 남성.
Oh my God. Million dollar pancake. Yo. Now a billion dollar pancake, more exaggerated. Oh my God, he's in space eating pancakes.
그리고 마지막으로.
What about a priceless pancake?
이제 지금 여러분이 쓰시는 게 GPT-4인데 올해 여름에 GPT-5가 나와요. 추론이 더 강화된 GPT-4가 이 정도입니다, 지금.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도 그렇고 여러분의 자녀들도 그렇고 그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거의 생존의 문제다라는 거죠. 우리 태도라는 것들은 이 AI 시대를 살아가야 되는 인간으로서의 생존의 문제다라고 하는 건데 크게 한 세 가지를 뽑아드렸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저걸 여러분 이해하셔야 돼요. 너무 빨라요, 변화가. 그래서 어제는 맞았는데 오늘은 애매하고요. 내일은 틀리는 일들이 있어요. 그걸 인정하셔야 돼요. 그 인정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꼰대가 되는 거예요. 야, 내가 해보니까 그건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건 이게 맞아. 다 자기 경험상. 그러니까 내가 했을 때는 그런데 지금 상황이 변해서요.
그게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야, 상황이 어떤 데를 같이 얘기하면서 지금 다를 수도 있구나라고 인정하고 얘기를 하는 것과 야, 내가 해봤으니까 이건 무조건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것과는 굉장히 다른 거고요. 근데 지금 여러분 기본적으로요, 아, 어제랑 오늘과 내일은 다르다라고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본성을 거슬러 진화한다는 얘기는 그겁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불안하실 거예요. AI 장난 아닌데? 그 생각이 드시죠? 원래 사람은요, 하던 거를 해야지 편해요. DNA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우리 DNA가 어떻게 돼 있냐면 사람이 그렇게 강한 동물이 아니잖아요. 항상 가던 길을 가야지 포식자한테 안 잡아먹혀요. 갑자기 새로운 길을 갔다가 거기에 포식자가 있을 수 있거든요. 항상 늘 하던 거, 안전히 검증된 걸 하면은 되게 내 마음이 편안하게 DNA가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호기심상에 다른 걸 했다. 그런 불안한 거예요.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경고하는 거죠. 그 불안은. 근데 이게 세상이 안 변할 땐 그런데 지금은 새로운 것들이 나오면 호기심을 가지고 그걸 먼저 해보고 그러지 않으면 아유 그래도 난 아날로그가 편해. 뭐 그런가 보지 라고 했을 때 그 디지털이 과연 나의 일과 나의 인생을 침범하지 않을까? 아니요. 생각보다 너무 빠른 거죠. 지금은 저런 것들을 불안하지만 본성을 거슬러서 해야 돼요. 세 번째는 대응이 아닌 대비인데 이건
그 8대2의 법칙이라는 게 내가 할 수 있는 역량이 10이라고 봤을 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어떤 생업으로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8 정도를 쏟고 2 정도의 시간을 내가 앞으로 하고 싶은 일, 그리고 내가 나의 미래를 생각해 봤을 때 나한테 도움이 될 만한 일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해서 거기에 2 정도의 시간을 쏟는 거예요.
이런 거죠. 대응은 늦습니다.
아, 그렇죠.
대응은 일이 벌어지면 내가 리액션 하는 거거든요. 그럼 늦어요.
그렇죠. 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우리는.
네. 근데 그 대비를 100% 할 수 없으니까 여러분의 20%만. 80이라고 해도 그게 너무 바빠요. 그러면 20이라는 것들은 내가 생각을 못 하거든요. 그럼 결국 일이 벌어지면 대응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20이 되어 있으면 대비를 한 거거든요. 그 뭐가 있을 때 그게 살짝 넘어가면서 8과 2가 바뀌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 뮤지컬이 사실은 되게 하고 싶었는데 뭐 사실 그간 노력을 하진 않았었어요. 나한테 제일 배워야 될 것은 뭐지? 하니까 노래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레슨을 받기 시작했어요. 우연치 않게 오디션에 가서 노래를 했고 그래서 합격을 하게 되고, 갑자기 무슨 영웅 오디션을 나올지 알고 시작한 건 아니잖아요. 그 전에 나한테 내가 필요한 게 뭐지? 내한테 지금 약한 게 뭐지? 내가 좋아하는 게 뭐지? 라고 고민을 하다 보니까 그게 나왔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제 생업을 다 포기하고 가서 노래를 막 하는 것도 아니고 가서 레슨을 받고 연습을 좀 하고 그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진짜?
마지막으로 어떻게 태세전환에 성공할 것인가, 이거를 사람들이 갑자기 받으면 어려워하는 질문 top 3를 저희가 뽑았는데, 일단 3위는 왜 이 일을 하고 있죠? 2위는요, 요즘 행복하십니까? 1위는요, 그 면접할 때도 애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질문 중에 그 첫 번째로 뽑히는 질문입니다.
음,
10년 후 당신의 모습은? 여러분한테도 10년 후 당신의 모습은 어떠세요? 그러면 얘가 나를 싫어하는구나 지금. 근데 여러분 이 질문이 왜 어려우실 것 같으세요? 사실은 10년 후 당신의 모습은요, 여러분의 비전과 꿈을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음,
비전이 뭐세요? 이런 거를 물어보고요. 요즘 행복하십니까는 삶의 가치죠. 왜냐하면 삶의 가치는 이래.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여기 가치가 맞으면 지금 행복한 거고 안 맞으면 좀 불행한 거.
음,
그리고 이 일은 왜 하고 있나요는 지금 일이나 삶의 이유는 뭐세요? 라고 물어보는 건데 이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질문이 어려운 거예요. 사실 삶의 어떤 태세 전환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먼저 한 번쯤 생각을 해보고, 한 번 생각한다고 이게 딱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한 번 생각하려고 계기를 가지는 것과 그렇지 않은 건 쌓이는 게 다른 거니까. 그래서 오늘도 그 하나의 계기일 뿐인데요. 이런 것이 쌓여가지고 이런 것들을 좀 가지시면 태세 전환에도 굉장히 쉬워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음. 이 질문에 대해서 당당하게 대답할 수 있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